운에 대해서. 살아가다 보면 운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하게 될 것이다. 길을 가다가 돈을 줍는다거나 시험을 보다가 모르는 문제를 찍었는데 운 좋게 답을 맞힌다거나 지각할까봐 걱정하던 중 대중교통을 놓치지 않아 제 시각에 도착했다거나 하는 사소하지만 일상에서 일어날 법한 일들이다. 내가 생각하는 인간 생애 최고의 운은 배우자를 잘 만나는 것, 금전적으로는 로또에 당첨되는 것, 그리고 아프지 않고 무탈하게 살아가는 것 정도이다. 사실 누구나 한 번쯤 로또에 당첨되기를 꿈꾸어 본 적이 있을 것이다. 나도 가끔 일 등에 당첨되는 행복한 상상을 한다. 이는 소소한 삶을 살아가는 소시민에게 주는 일주일 동안의 행복한 선물이다. 주식 투자와 운. 전업 투자자로서 살아가다 보니 급등주 위주로 또는 우량주 위주로 매매하다 보면 내가 산 주식이 큰 폭으로 상승하기를 바라게 된다. 그러나 다시 생각해보면 이는 일종의 도박이다. 평소 도박을 싫어한다고 생각했지만 약 오 년여 동안 주식 투자를 하면서 많은 재산을 탕진하게 되었다. 그래서 나에게 있어서 주식 투자는 도박과 같다고 정의하게 되었다. 물론 건전하게 이티에프처럼 지속적인 투자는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바이다. 하지만 나처럼 투기에 가까운 투자를 하게 되면 패가망신할 수 있다는 큰 교훈을 몸소 체험하게 되었다. 이 글을 쓰는 이유는 주식이라는 도박을 끊었기 때문이기도 하다. 주식 투자에서 열심히 정보를 수집하고 각종 보조지표를 보고 판단하여 종목을 잘 선정하더라도 매도 시점이 좋지 않으면 손해를 볼 수 있다. 이것을 운이 좋다고 해야 할까? 아니면 운이 없다고 해야 할까? 몇 날 며칠을 고민해 보았지만 결국 이것은 실력의 부재이다. 종목을 잘 선정했다는 것은 분명 운이 좋았으나 욕심이 지나쳐 매도 시점을 놓친 것은 온전히 내 판단 실수이기 때문이다. 일상에서의 운. 주식 투자 외에도 일상에서 경험하는 운의 사례들은 많다. 예를 들어 중요한 약속에 늦을 뻔했는데 교통 상황이 좋아 제 시간에 도착한 경우, 혹은 중요한 시험에서 평소 잘 알지 못했던 문제가 출제되지 않은 경우 등이다. 이러한 일들은 우리에게 작은 행운이지만 순간의 기쁨을 주기도 한다. 운을 잡기 위한 노력. 살아가면서 운을 꾸준히 많이 받아왔다고 생각한다. 앞으로도 많이 받을 거라고 확신한다. 다만 어떻게 하면 그 수많은 운을 잡아낼 수 있는가가 정말 중요하다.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아닌 것 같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까? 운을 잡기 위해서는 우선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주의 정리정돈을 잘하고 몸가짐을 가지런하게 하며 항상 옳은 마음을 가지고 살다 보면 하늘에서 복을 주지 않을까 하는 진부한 생각을 해본다.
구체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방법들이 있을 수 있다. 일. 정리정돈. 깨끗한 환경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온다. 이. 몸가짐. 바른 자세와 건강한 생활 습관은 좋은 운을 맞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삼. 마음가짐. 긍정적인 생각과 옳은 마음가짐은 스스로를 운 좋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다. 이와 같은 작은 실천들이 모여 더 많은 운을 잡아낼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이라고 믿는다.